음. 어, 베인보다 또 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Good. 아, 내구도 패치 이전 때인 건가 이것도? 아, 어, 간만에 인장 보니까 좀 신기하네. 자, 이번에 상대 top은 베인인데 이게 아마 내, 내구성 패치 딱 이전 때 찍었던 영상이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시작은 인장 삼 포션인데 어, 이제는 패치 이후로는 도란링 이 포션 거의 고정으로 가면 되고, 뭐 지금 별다른 상황은 없으니까 간만에 조금 어, 뭐 근황 토크라든지 비슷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어, 요즘엔 사실 뭐 구독과 좋아요 그런 거 막 눌러달라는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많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실 근데 나부터 그런 걸 잘 안 눌러가지고 그 우리 채널에서는 눌러주세요 하기가 참 민망하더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사실 구독 좋아요는 어, 눌러주면 좋기는 한데 어, 뭐 강요할 사항은 아닌 것 같고, 대신에 댓글 달아주시는 건 되게 다- 그 답글 다는 거 재밌더라고. 오히려 구독 좋아요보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어, 그게 좀 재미가 쏠쏠해서 어, 우리 채널은 그걸 조금 코멘트 시작할 때 약간 그런 말을 달아보는 게 어떨까 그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 어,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재밌더라고 그냥.
퍼스트 블러드.
어. 일단 라인전이 시작됐는데 저 인베 쪽은 우리가 관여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우리는 우리 라인전에 집중하고, 초반에 베인이 좀 툭툭 쳐도 쫄지 말고 미니언들이 때려주니까 장판 같이 써주면서 이런 식으로 라인 밀면서 시작하면 베인 상대로 되게 좋거든. 왜냐면 왜냐면 이제 베인은 자기 미니언도 상대 미니언도 받아 먹어야 되면서 나서스 견제까지 신경 써야 되니까 이런 구도가 되게 좋아. 게다가 미니언이 많으면은 저렇게 원거리 미니언이 딜교를 다 해주거든. 그래가지고 어, 벌써 베인 피가 반피임. 그리고 지금 상대 정글도 탈리아가 그부 찾았으니까 전혀 변수가 없어서 지금 타이밍 때는 와드를 깔 이유가 없고, 왜냐면 맵에 지금 다 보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 깡각 쪽에. 탑라인에 참 안타까운 점이 저런 거야. 저런 큰 싸움이 아래에서 주로 나는데 우리는 그저 일 대일로 약간 신경전 하는 것밖에 안 돼서 어, 이제 기도가 이뤄졌지.
더블 킬. 적을
어, 잠깐만. 지금은 베인이 좀 우리 쪽 깊숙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유치하로 끝까지 쫓아가준 모습이고, 베인도 스펠이 아마 아까 봤을 때 유치아 전멸이었거든? 아, 유치아 전멸 아니네. 잘못 봤다. 야, 텔 전멸이거든. 어. 아, 유치아 전멸인 줄 알았는데 언제 또 바뀌었네. 어. 일단 베인 저거는 무조건 집 갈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이 라인 다 밀고 집을 갈 생각을 해야 돼. 왜냐면 베인은 텔을 타고 오거든. 그럼 일단은 첫 번째 과제는 끝냈다고 보면 돼. 베인 스펠을 다 쓰게 했고 우리도 집 타이밍 잘 잡았고, 그리고 지금은 원거리 챔프 상대여가지고 내가 장판 쓰더라도 베인이 앞구르기 하면서 딜교를 계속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어와드 대신에 포션을 더 사준 모습이야. 보통 일방적으로 팰 수 있는 상대 근접 챔프면은 지금 타이밍에 차라리 제어ward를 사고 시야를 잡아놓으면서 그러면서 장판을 쿨마다 열심히 쓰면서 거리를 벌려주면 되는데, 원거리 챔프 상대로는 장판을 쓰더라도 딜교가 계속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 유지력을 생각해서 포션 사준 모습이고, 지금 근데 베인이 텔 타고 왔는데도 피가 지금 많이 빠진 걸로 봤거든. 잠깐 지나갔는데. 어. 이러면 완전 좋아. 어. 왜냐면은 베인 입장에서 미니언이 라인이 다 들어간 상황이었잖아. 텔을 빨리 안 누르면은 더 타니까 경험치랑. 그래서 좀 빨리 탄 모습인 것 같고, 아무튼 그 아까 초반 라인전 진행했던 것처럼 어, 그런 루틴으로 계속 반복해주면은 이번엔 이제 텔이 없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때 이제 베인은 선택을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위험한 외줄타기를 하면서 라인을 받거나 아니면 다 포기하고 경험치 미니언 다 포기한 다음에 집을 가거나. 지금은 탈리아가 직선갱 루트까지 보고 있거든? 근데 베인이 플래시가 없어. 이러면은 일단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딜 세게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최대한 내가 엄호하면서 장판 두 명한테 맞추면은 망했구만.
더블 킬.
근데 뭐 세상 일이라는 게 다 잘 될 수는 없고, 저거는 나랑 탈리아랑 둘 다 뭐 백핑 안 찍고 서로 합의하에 했다고 봐도 무방하니까 어쩔 수 없지. 어. 이건 뭐 탈리아의 잘못이라고만 할 수도 없죠. 근데 탈리아가 죄송하다고 방금 채팅으로 사과했거든. 아, 근데 좀 아쉽긴 하다. 구조, 구도가 되게 좋았었는데 둘 다 의욕이 좀 많이 앞섰다. 근데 그렇더라고 해도 어, 다시 멘탈 추스리고 아까 하던 대로 하면은 다시 잡아올 수 있거든. 어. 그래서 이미 지난 일로 너무 멘탈 터지지 말고 어, 다시 분위기 가져올 생각으로.
근데 지금 살짝 멘탈이 좀 나간 것 같긴 한데 장판을 조금 성의 없이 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런 걸로 바꿔야 돼.
어, 이게 지금 어, 손해를 볼수록 더 침착해져야 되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그런 게 쉽지가 않지. 어. 어. 우울하지 말자고 해도 사람 마음이 우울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렇게 되면 다 그 병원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 어. 마음 먹기만으로 그 사람이 다 되면은. 근데 봐봐, 벌써 기분 좋은 게 벌써 베인 반핀. 근데 왜 저렇게 세게 다냐? 콩콩이 장판 나서스는 정말 좀 강하지 않나. 나서스는 또 강아지고. 음. 어, 베인보다 또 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Good. 이러면 이제 루비 수정에 풀감신에 충전형 물약에 제어와드 딱 사지 않을까. 가격이 딱 그럴 것 같거든. 어. 그래, 이게 어, 거의 뭐 코딩이 다 돼 있어. 입력값이 음, 조금씩 다른데 어, 지금 장판 쓰고 세약 쓴 거는 베인이 더 딜교하면서 나랑 좀 치고받고 할까봐 풀마나 할 때 좀 더 스킬 써준 모습이고, 지금 혹시 어, 베인이 붙을까봐 일부러 저 열매 타면서 같이 온 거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요네랑 발을 좀 맞추려고 지금 살짝 백 무빙 조금씩 치면서 들어가는 모습이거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딱 깔끔하게. 너무 빨려가지고 어, 베인한테 삼 타 다 맞으면서 치속 풀 스택 되면은 어, 역관광 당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최대한 어, 우리가 노림수가 있는 만큼 상대 노림수도 조금 생각해주면서 침착하게 어, 어, 잘 마무리한 것 같아. 음, 그부가 은근히 킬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전장의 지배자.
저거 어떻게 되려나? 아, 나이스. 이거 좀 탈리아 오는데 베인 여기 있거든? 이거 거- 거의 잡았다고 보면 돼.
학살 중입니다.
이게 되게 저런 게 원거리 champ, top champ에 비해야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 몸은 약하지? 그러면은 그냥 한번 물리는 순간에 녹아버리는 거야.
그게 어려운 거야.
어, 그래서 원거리 챔프 상대는 특히 top 원거리는 그 주도권을 초반에 잡고 그걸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거든, 베인이 원래. 근데 이미 그걸 많이 놓친 시점에서부터 힘이 더 빠질 수밖에 없지.
그래가지고 일단 어, 행복 파밍하면서 달달하게 골드 먹어주는 모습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리아가 또 지금 악착같이 오는 거 대기 타는 모습이거든. 근데 이것도 잡은 거 같거든 이러면 진짜. 어. 솔직히 도망갈 각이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더블 킬.
어, 아까 말했듯이 딱 그거야. 원거리 top이 주도권을 내준 순간부터 엄청 괴로워져. 게다가 bottom이 또 그레이브즈 받으면서 다 따고. 이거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게임 끝날려나? 지금 근데 제압, 제압 준 거 조금 긴장하긴 해야 돼. 요즘엔 확실히 제압 딱 주면 바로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한 번에 가더라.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리아가 또 지금 궁 타고, 아우, 어우, 저것도 잡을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그냥 버스나 타면 되겠다, 야. 어. 저 당시에도 채팅으로 상당히 기분이 좋았던 모습을 지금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네. 아, 근데 나는 채팅을 기분 좋을 때 많이 치는 편이긴 함. 보통 팀 분위기 안 좋을 때는 거의 안 치는 편이고, 어, 분위기 좋을 때는 많이 치는 편.
훈훈하구나.
어, 근데 보통 훈훈할 때 좀 조심해야 되거든. 게임 이상해질 수 있어. 지금은 또 베인이 타워 없는데 좀 깊은 것 같아서, 어. 어우, 저, 저거 약간 인성질이 아니라 Q로, Q stack 쌓으려고 한 거거든. 인성질 아님 진짜. 어. 아깝다. 십이 스택 먹으려 했는데.
공을
제압되었습니다.
궁도 온오프가 돼야 되나 저게. 뭐야, 요네랑 같은 팀으로 몇 번 만났었나 보네. 그니까. 근데 그런 게 있어. 이게 사람마다 나에 대한 인식은 항상 달라. 내, 나를 만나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나를 만나면 아, 또 쟤야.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 어. 그래서 이게 참 인식이 무서워. 나는 사실 다른 사람을 잘 모르는데, 나는 원체 나서스만 하다 보니까 기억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그 순간에 난 저 사람한테 어떤 기억으로 남았을까가 제일 무섭더라고. 왜냐면 게임이란 게 흥하기도 하는데 망할 때도 있거든. 근데 유독 망한 판만 계속 만났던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 입장에선 나는 정말 기피 대상이 일 순위란 말이지. 그게 참 무서워. 나는 저 사람을 잘 모르는데 저 사람은 나를 안다는 것 자체가 어, 좀 쫄림. 지금은 이제 맵에 아무도 없, 그 위치가 잘 안 보이니까 장판만 쓰고 빠져준 모습이고, 지금 같은 상황도 만약에 상대의 위치가 다 보이면은 베인 안 무빙 할 때 나도 같이 안 무빙해서 잡아주면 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상대 세 명 보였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베인한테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모습이야.
더블 킬.
왜냐면은 지금 성장 차이가 많이 심하단 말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이게 성장 차이가 조금 차이 나는 거면 사실 이런 딜교 잘못하면은 치속 베인한테 터질 수가 있거든?
적을 처치. 마무리.
근데 지금은 어, 변수가 거의 없지. 대신에 이제 성장이 비슷하다. 그때는 유치아 있을 때까지는 이런 딜교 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짤짤이를 넣어주고 갉아 먹은 다음에 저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성장 차이가 많이 나니까 유치아가 없어도 그냥 잡아 먹어주는 모습이고. 매자이 각이네. 인장 십 스택에 천사백 원. 이건 안 살 리가 없어. 어. 분위기도 좋고. <laughs> 그지. 아무리 한두 달 전이어도 어, 안 갈 수가 없어.
포탑을 파
저기서 만약에 막 진짜 일 코어 정도 되는 가격이어서 다른 템이 나오는 거면 약간 고민을 해볼 문제거든. 천사백 원이면 어, 고민이 안 되지. 아, 아닌가? 나도 나서스 하는 사람이니까 저런 거에 좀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나? 그래야 사람들이 더 좋아하려나?
전장의 지배자.
어, 스택으로. 지금도 장판 쓰면 아마 죽었을 건데, 어, 스택은 솔직히 이기고 있을 때 더 재밌게 할 때, 어, 그때 쌓는 게 더 재밌지 않나? 어,
전장의 것이.
어, 살짝 빼주면서 해야 될 것 같거든, 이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적당하게. 오, 메자이 스택이 상당히 달달이 쌓이고 있거든? 벌써 이십 스택. 이렇게 전령까지 풀면 일단 억제기 타워까지, 억제기까지는 무조건 밀 거고, 그러면 진짜 서렌이 나올 법도 하겠는데, 이 정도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만 딱 걸어주고 나는 살짝 거리 유지해준 다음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top 억제기를 못 밀어가지고, 억제기를 밀어놨으면은 이제 mid bottom 일사 이런 식으로 운영해가지고 마무리하거나 아니면 그냥 한 라인 쭉 다섯 명 다 같이 가서 다이브를 본다든지 하면 됐는데, 아, 억제기는 못 밀었네. 일단 이럴 때는 한번 오브젝트 탭을 눌러가지고 뭐 나오는지 한번 봐줘야 되는데 너무 빨리 지나갔다. 야, 다시 눌러봐라. 탭을 안 누르나? 어, 그냥 메자이 자랑까지.
어, 베인이 있으니까 한번 저거 잡으면 딱 메자이 풀 스택이거든? 어, 나이스. 뭐 베인도 잡았고 바로 아마 곧 젠될 거거든? 이러면은 뭐 다섯 명 다 같이 top 억제기를 밀도, 밀어도 되고, 아니면 바론을 가도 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자꾸 그 탭 눌렀을 때 바론 몇 분 남았는지 시간을 못 봤어. 사십칠 초. 이러면 top, top 밀러 가면 되겠다. 게다가 아, 이거 top 밀고 어, 바론 쪽 먹으러 가면 그게 제일 깔끔할 듯. 쌍둥이에서 상대 저항할 수도 있으니까 요네 bottom이고, 아니면은 쌍둥이에서 한번 조금 간을 보는 것도 방법이 맞기는 한데, 아, 근데 빼는 쪽으로 합의를 가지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
그리고 그리고 어, 이러면 죽겠는데.
적을 처치.
어, 나이스. 어, 어그로 핑퐁이 지대로 잘했구만. 아, 근데 사미라 방금 노틸러스 grab W로 반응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게 되게 아쉽네. 근데 그래도 일단은 어, 큰일 날 뻔했던 거 잘 해결된 것 같고, 일단 아까 말한 대로 이제 top을 밀어놨으니까 mid bottom 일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bottom만 나 혼자서 밀고 나머지가 바론 쪽 농성을 해서 바론 먹고 그 이제 다 같이 뭉쳐서 하든지 어, 그쪽으로 이제 갈 것 같거든. 어, 지금 사미라가 채팅 쳤네. 바론 먹고 미드 가자고. 이러면은 코어템 또 올려주고, 아무래도 상대 딜러진들이 원딜 챔프가 많으니까 베인, 그브, 카이사. 그래서 얼어붙은 심장 가졌고, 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템도 되게 깔끔하고 그냥 어 이제 이제 그냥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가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되게 위험할 수 있겠어. 어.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게임을 항상 좀 긴장하긴 해야 돼 진짜. 어. 안 죽나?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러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지금지
깔끔하구만.
승리.